안녕하세요, 오저스틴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제가 입었던 남자 봄 의류, 뭐 남자니까 당연한 거겠죠? 너무 당연한 소리인가요? 너무 벌써 날씨가 이십삼 도, 뭐 이십칠 도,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너무 따뜻해져서 겨울 의류는 이제 못 입어요, 못 입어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좋은 기회로 제공받은 그리고 입었던 의류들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이제 제 피드인데 많은 제품 중에 오늘 딱 세 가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요건데요. 어, 프레이의 코튼 블렌디드 슬로건 니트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. 좀 괜찮죠? 촬영은 집 겸 스튜디오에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약간 이런 니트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인이 뭐라 해야 될까요? 이 몸의 그 라인을 잘 살려주는 좀 섹시한 느낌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거죠. 그런 어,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일단은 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한번 브랜드 한번 살펴볼까요? 프라이데이, 뭐 프라이데이를 약간 조금 재밌게 표현한 것 같아요. 이런 이제 남녀 공용 의류들을 좀 선보이고 있고, 보시는 제품 이 제품이에요. 그래서 다가오는 봄에 입기 좋은 그래픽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제품은 어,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남자 입장에서 조금 섹시한, 그 운동 얼마 안 해도 약간 몸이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Wow.
그래서 그런 섹시한 느낌을 좀 줄 수 있어서, 그리고 실제 제가 이거 입고 나갔는데 평이 굉장히 좋아요. 남자답다라는 느낌을 생각보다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 옷이 생각보다 어, 이 몸의 그런 쉽게 찾을 수 없던 장점들을 조금 부각시켜주는 그런 제품으로, 그런 뭐 니트? 그렇게 좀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어, 이게 화이트 컬러, 어, 요런, 요런 디자인도 있어요. 잘생기셨네요. 아무튼 이런 디자인도 있고, 뭐 핏은 보시면 약간 오버핏이라서 그다음 루즈하죠. 소매도 이렇게 조금 루즈하게 접히니까 어, 조금 스타일리시하게, 그리고 데님과도 매치할 수 있는 캐주얼한 봄 니트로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두 번째. 두 번째는 어, 요 제품이에요. 요 제품. 내용은 그냥 무시해 주시고 이 상의 니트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이 제품은 어, 인터크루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. 근데 인터크루는 준비를 해왔습니다. 스트리트와 스포티즘이 조금 어, 보이는 그런 데일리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살펴보시는 제품은 뭐 이런 느낌이죠. 시밀러 립 스트라이프, 딱 이건 것 같아요.
이 제품이 진짜 왜 추천드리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약간 오버핏이에요. 그리고 이 가로형 줄무늬다 보니까 약간 저처럼 마르신 분들이 체격이 굉장히 좋아 보이게 연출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이거 봐, 어깨가 거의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아니 그러니까 저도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몸이 좋아 보여요. 그리고 이렇게 조거 팬츠와 연출해서도 예쁘고 뒷판 프린팅도 생각보다 저는 이 명품 브랜드에서 보이는 그런 장점들을 잘 갖고 왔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가격도 그냥 사세요. 그냥 사시면 돼요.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이제 강추드리는 두 번째 니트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, 이건 약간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. 이 넌블랭크라는 브랜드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, 이 넌블랭크 무신사 홍대, 정확히 말하자면 그 무신사 스토어에 있는 넌블랭크 의류를 착용을 하러 갔던 내용인데요. 근데 이 브랜드가 뭐 이런 느낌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포멀한 느낌과 아까 보셨던 것처럼 유니크하게 조금 입을 수 있는, 그냥 남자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의류는 대놓고 그냥 선보이는 브랜드다. 웬만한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하고 있고, 어, 이런 식으로 뭐 데일리한 있긴 해요. 근데 저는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이 워싱 데님 자켓인데, 이 제품을 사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데님의 장점이 좀 잘 살린, 보시는 것처럼 오버핏이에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앞선 두 제품과 유사하게 몸이 예뻐 보이게, 돋보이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위아래가 셋업이에요. 셋업이라서 셋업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, 음, 아 그리고 이 이너도 넌블랭크 제품인데 이 제품이에요. 이 제품 니트 베스트, 네, 이 제품이고 이것도 약간 오버핏 이렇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데님하고도 좀 아이보리와 데님의 컬러 조합을 좀 잘 살린 룩이죠. 아무튼 그래서 그런 제품이고, 보시는 것처럼 여유로운 전반적인 실루엣에 이 워싱감이 너무 막 파, 푸른기 안 돌고 너무 막 하얀기 안 도는 약간, 그리고 그 얼음 워싱이라고 하죠. 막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한국인들 특히 이제 얼굴 좀 까마신 저처럼, 네, 누구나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어요. 뒷판도 재밌어요. 그냥 재밌어. 옷이. 옷도 재밌고 워싱도 잘 뽑았다. 가격은 좀 있지만 사실 이 지금 데님 자켓이 공식 홈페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무신사 기준으로 이 정도 가격을 해요. 근데 다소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라고 볼 수 있지만 데님 없으시다 또는 데님이 있는데 너무 뭐 푸른색이나 너무 막 그렇게 많이들 아시는 그런 컬러감의 데님만 있다면 조금 유니크하게 다가온 봄에 입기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사이즈는 참고해 주시면 되고, 블랙, 그레이, 네이비 그런 자켓 그만 그만 유니크하게 입어보자는 게 제 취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 스타일리시하게 입어보기 좋아요. 자, 끝! 오늘 끝입니다, 컨텐츠. 뭐 다음에는 뭐 어떤 걸 소개해드릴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끝내고, 지금 입고 있는 모자와 티셔츠는 셀티라는 골프 브랜드의 제품들이에요. 이거는 이제 뭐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.